안녕하세요. 하남 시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와, 이 열기가 막 느껴집니다. 이제 뜨거운 열기가 올라오고 있죠? 어제부로 서울은 드디어 김문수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6%가량 앞질렀습니다. 경기도도 해 주실 거죠? 맞습니다. 우리 현명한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재명의 독재국가, 이재명의 무법국가는 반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 엄청 많이 들으셔서 더 설명 안 해도 아시죠? <laughs> 자, 김문수 후보가 경기도를 살린 실력으로 대한민국 살릴 수 있다고 믿으시죠? 아니, 아메리카노 원가가 120원이라고 자영업자 폭리 취했다 그러는 그런 사이비 경제학으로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겠습니까? 그 호텔 노쇼 경제는 들어보셨어요? 이게 뭐냐면 예약금 10만 원 내놓고 나중에 노쇼해서 취소하더라도 그동안 10만 원이 뺑뺑뺑뺑 돌기 때문에 마을의 경제를 살린다는 건데, 노쇼로 예약금 취소되면 그게 뺑뺑뺑뺑 돌던 돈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엉터리 같은 사이비 경제학으로 대한민국 살리겠습니까, 여러분? 요새 보수인 척하지만 딱 한마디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뭐 이제 대한민국을 AI로 살리겠다, 뭐로 살리겠다 그러는데요. 1년 동안 저희가 민주당한테 싹싹 빈 게 하나 있었어요. 반도체 특별법 하나 통과시켜달라. 왜냐? 대한민국이 초격차 기술이 다 없어졌어요. 좋은 일자리가 있으려면 기업이 경쟁력이 있어야 되는데 중국이 맹추격을 하는데 그동안 대한민국은 초격차 기술이 자꾸 없어지니까 제발 연구원들 3년만이라도 한시적으로 주 52시간 예외 풀어달라. 그것도 안 풀어줍니다. 왜? 민노총의 눈치를 보기 때문입니다. 그런 후보가 대한민국 경제를 살릴 수 있습니까? 순 거짓말인 거 잘 아시죠? 게다가 북한에 송금해갖고 지금 재판을 받네 마네 하는 그런 후보를 트럼프 대통령이 만나주기나 하겠습니까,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제 편먹는 경제 아니면 그래도 미국하고 친해야지 경제도 안보도 지켜지는 거 잘 아시죠? 제가 굳이 설명 안 해도 우리 유권자들이 더 현명하시더라고요. 게다가 이재명의 민주당이 작년 1년 내내 국회에서 한 게 뭡니까? 그냥 국회를 근거로 해서 자기 수사했다고 검사 탄핵, 문재인 정권 들여다본다고 감사원장 탄핵, 째려봤다고 법무부 장관 탄핵.
이재명의 민주당이 이제 대통령까지 가져가면 1인 독재 국가 되지 않겠습니까? 막아야 되죠? 사법부도 완전히 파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유냐 독재냐입니다. 여러분 지켜주실 거죠? 법치냐 무법입니다. 지켜주실 거죠? 김문수로 대한민국도 살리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도 지켜주십시오. 고맙습니다.